여러분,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? 그 달달함에 최고 이제 꿀하고 이제 겁나 짠 그 소금하고 합친 그 혼종을 먹을 거예요. 젠장? 내가 왜 이, 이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앞에 있습니다. <laughs> 잘 보면 있어. 소금이 꿀하고 소금하고 합쳐져 있어. 그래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근데 왜 먹어야 되지? 음! 한 방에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먹기 싫어. 먹게요. 못 먹겠습니다. <laughs> 맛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라 먹을 수단이 없네요. 아깝지만 먹도록 하겠... 먹고 올게요. 아씨. 오! 오, 짜. 꿀하고 이거 같이 먹었는데 왜 짜지? 단짠단짠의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맛없어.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맛없는 것 같기도. 에, 다 먹었어요? 다 먹었습니다. 클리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에 보죠. 안녕. 왜 먹었냐? 아, 짜증나. 콩. 안녕.